안녕하세요. 하이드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이제 골위호그 완파 영상입니다. 조합 구성을 간단하게 보시면 클랜성 병력으로 골렘 한 마리를 받았고, 마녀 2마리, 골렘 2마리, 호그 15마리, 마법사 11마리를 가져간 아주 기본적인 그런 골위호그 조합입니다. 그리고 스펠 구성은 3heal, 점프 마법 하나를 들고 왔고요. 제가 아주 주로 사용하는 힐 스펠, 그 다음에 점프 마법 하나, 이 구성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맵 분석을 했고 어떻게 설계가 됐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영상 보시면서 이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 분석을 간단하게 하자면, 일단 제가 골위호그를 사용을 했는데요. 제가 쌍잡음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예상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투입이 됐기 때문에 아주 어려운 난이도 있는 그런 맵이었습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호그를 사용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할 점이 쌍잡음 위치인데, 이 쌍잡음 위치가 일단 세 군데나 예상이 좀 됩니다. 세 군데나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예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호그를 어떻게 투입을 하셔야 될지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일단 흔히 지금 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surgical 형식의 이제 호그 투입 방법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쌍잡음이 있는데 호그를 이쪽에 한 번에 투입을 하게 되면 쌍잡음을 받고 호그가 바로 전멸을 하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surgical 형식의 투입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요. 이때 좀 이따가 그 뒤에 좀 설명을 드릴 텐데, surgical 형식을 방법을 투입을 하실 때는 무조건 5마리, 5마리, 5마리 이렇게 투입을 하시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에서 힐을 받고 어느 부분에서 처음에 투입됐던 호그와 두 번째 투입됐던 호그가 합쳐서 힐을 받을 건지 이런 타이밍들을 다 계산을 하신 뒤에 투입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무조건 그냥 대책 없이 호그를 5마리, 5마리, 5마리 이런 식으로 투입을 하시게 되면 화력이 딸려서 각개격파가 당하게 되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호그가 전멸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타이밍 같은 거를 일단 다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조금 뒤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골렘 파트는 7시 방향으로 평면으로 투입이 되고요. 그 이유가 아처 퀸과 클랜성 병력을 그리고 좀 빠르게 제거를 할 수 있고, 이쪽에 점프 마법이 들어가는데 이쪽에 있는 방어 타워들을 어그로를 끌어서 골렘들이 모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 7시 평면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점프 마법을 썼을 경우에는 이쪽에 방어 타워가 없기 때문에 골렘이 우왕좌왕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하신 뒤에 투입을 하시고 설계를 하셔야 완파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7시 평면으로 골렘 파트가 투입이 되는데 이쪽 양 사이드에 나와 있는 아처 타워랑 대포 하나가 많이 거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 사이드에 골렘 2마리 그리고 소수의 법사를 투입을 해주셔서 길 정리를 꼭 하신 뒤에 센터로 병력을 투입을 해주셔야지 화력이 한 곳에 집중이 돼서 일단 완파 확률이 급격하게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길 정리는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요. 길 정리가 완료되면 이쪽에 월브로 벽을 뚫은 뒤에 골렘을 이쪽에서 모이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골렘이 모이는 타이밍에 일단 시간차로 골렘 한 마리를 투입을 하고요. 바바킹, 그 다음에 소수의 법사를 추가로 투입을 해줍니다. 일단 골렘을 시간차로 투입을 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무조건 센터로 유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차로 골렘을 투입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한 번에 골렘 3마리를 한 번에 떨구게 되면 만약에 월브가 다른 곳으로 갔을 경우에는 일단 3마리가 한 번에 투입이 되면 센터에 있는 골렘이 딴 길로 빠지게 되면 아주 대량 난감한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걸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시간차로 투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골렘 이런 것까지 시간차 투입으로 다 투입이 되면 이쪽에 점프 스펠을 사용을 해주고 클랜성 병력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heal spell, dog spell까지 사용을 해줘서 아처퀸, 클랜성 제거, 그 다음에 센터 타운 홀까지 골렘 파트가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을 이제 골렘 파트가 제거를 해주면 호그를 이렇게 surgical 형식으로 투입을 반시계 방향으로 투입을 하게 되는데, 일단 가장 주의하실 점이 일단 대역폭탄, 그 다음에 힐 타이밍을 보셔야 됩니다. 이쪽에 5마리가 투입이 돼서 이쪽 아처 타워를 제거하고 이쪽으로 모이는 순간에 이쪽 양쪽에서 나머지 호그라이더가 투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한 번에 힐 하나로 모든 이제 호그라이더가 이제 체력을 보충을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모이는 타이밍, 모이는 각을 일단 예상을 잘 하셔서 일단 계산을 다 하신 뒤에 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힐 타이밍은 일단 마법사 타워에 의해서 단체로 힐이 빠진 타이밍에 힐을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아니면 자이언트 붐을 밟는 순간에 바로 사용을 해줘서 피 수급을 바로바로 해주셔야지 호그 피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추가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렘 파트의 투입은 이제 7시, 8시 방향이고요. 골렘 2마리, 마법사, 소수의 마법사를 투입을 해줘서 양 사이드 길 정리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처퀸 마녀까지 바로바로 투입이 되고요. 길 정리가 되는 타이밍에 월브를 사용해줘서 센터 벽을 뚫은 뒤에 그다음에 점프 spell, heal spell, 그리고 클랜성 병력으로 라바가 나오기 때문에 라바 펍 제거용으로 dog spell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센터에 이제 점프 spell, heal spell까지 사용하게 되면 골렘 파트는 끝났고, 이제 호그라이더 투입을 보셔야 되는데 아셔 타워 위에 이제 쌍잡음 위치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한 번에 많은 호그라이더가 투입이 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호그라이더 투입은 아처 타워와 제거할 수 있을 정도의 호그만 투입이 되었고, 두 번째 호그라이더 투입은 자이언트 한 마리를 몸빵을 시켜주고 투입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법사 타워 근처에서 heal spell 하나를 사용해줬고요. 모든 호그라이더가 뭉쳐서 heal spell을 다 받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세 번째 호그라이더 투입이 되었고, 두 번째 heal spell 자리를 보시면 일단 모든 호그라이더가 다 뭉쳐서 한 번에 투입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 뭉쳐서 heal을 모두 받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surgical 형식의 호그라이더 투입을 결정하셨을 경우에는 어디서 호그라이더가 뭉치고 어디서 heal spell을 사용하실지 이런 이동 경로를 다 파악을 하시고 계산하신 뒤에 투입을 하셔야지 실패가 없습니다. 이제 풀방타이고 쌍잡음 위치도 예상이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주 난이도 있는 그런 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완파가 잘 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비대칭적인 맵은 대칭이 되지 않고 비대칭적인 맵은 서지컬 형식의 일단 호그라이더 투입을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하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